세관에서 압수한 물건을 싸게 팔겠다며 사기를 친 일당이 적발됐습니다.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짝퉁 골프채나 모피를 비싸게 팔아왔습니다. 도성진 기자입니다.
지난 삼월 경부고속도로 한 휴게소 주차장. 고급 승용차에서 내린 남성에게 오십 대 두 명이 접근해 말을 건넵니다. 자신들의 차로 데리고 간 뒤 골프채를 건네주고 돈을 받습니다. 이들이 판 건 진품일 경우 천만 원을 넘는 일본산 최고급 골프채. 이백만 원에 팔았지만 사실은 한 개에 만 원에 불과한 중국산 짝퉁이었습니다.
자기 세관 그, 그, 저 있잖아요. 신분증. 네. 신호 신분증. 네. 그거를 해가지고 자기들 공개했는데. 그 세관에서 누가 그, 세관을 세를 안 보고 가, 나 있던 건데. 그래서 가다가 자기들 뭐 해적된다고, 그, 한다네.
이들은 시중에서 이삼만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이런 인조 모피를 마치 수백만 원 하는 것처럼 가격표를 이렇게 위조한 뒤 수십만 원에 팔기도 했습니다. 지난달에는 유명 백화점 직원을 사칭해 싸구려 모피를 오백만 원짜리라고 속여 이십만 원에 팔았고 잠복 중인 경찰에게까지 구입을 권유하다 결국 덜미를 잡혔습니다. 경찰은 마흔아홉 살 박모 씨 등 열두 명을 입건하고 나머지 일당을 쫓고 있습니다.
어, 이 세관 직원 또는 백화점 직원을 사칭하면서 이 시계나 어떤 그 골프채 이런 것을 권유하면 절대로 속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
경찰은 지난해부터 네 명이 팔백만 원의 피해를 본 것으로 확인됐고 피해 신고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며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.